오십 년간 미국에 거주해온 영주권자와 대학교 박사과정을 밟던 유학생 등 합법 체류자도 아이스에 구금되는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방보건복지부가 만 명의 직원을 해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캘리포니아주의 트랜스젠더 학생 보호법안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미국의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에 차량 가격 인상은 물론 산업 침체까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테슬라 차량들을 향해 화염병을 던지고 총격을 가한 혐의로 삼십 대 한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최근 시애틀 지역에서 오십 년간 미국에 거주해온 영주권자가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에 전격 구금됐습니다. 또 보스턴 인근 터프츠 대학교에서는 박사과정을 밟던 터키 출신 유학생이 체포됐습니다. 오늘 첫 소식 전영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Dixon came to the United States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열네 살의 나이에 미국으로 건너와 오십 년 동안 거주해온 필리핀 출신 루엘라 딕슨 씨.
Philippines
She flew to and
합법적인 영주권자로 워싱턴 주립대학교에서 직원으로 근무해왔습니다.
says about the two thousand one
지난 이월 딕슨 씨는 필리핀 방문 후 귀국하는 과정에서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에 전격 구금됐습니다.
one
She flew to the Philippines last year, and we actually flew to um, Turkey as well. Waited an hour, and then two hours passed by, three hours passed by, and we're like, whoa, something is wrong.
딕슨 씨는 아직까지도 구금된 상태로 아이스 측은 가족에게는 타코마 아이스 시설에 수용됐다는 내용만 통보했습니다.
We will issue them.
딕슨 측 변호인은 지난 이천일 년 딕슨이 은행 횡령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이 문제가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they got a call.
하지만 폭력과 무관한 경범죄인데도 구금 상태에서 추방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It's the removal proceedings, but it's really the detention that's the harder pill to swallow, because otherwise she could have just applied for relief from removal for which she's eligible on a non-detained setting.
최근 보스턴에서는 터프츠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에 있던 터키 출신 유학생이 이민세관 단속국에 체포됐습니다. 체포된 유학생 루메아 오즈투르크는 교내 신문에 친팔레스타인 시위에 대한 학교 측의 대응을 비판하는 글을 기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트럼프 정부가 연방정부 지출 감축을 목표로 대규모 구조조정을 진행 중인 가운데 보건복지부가 만 명의 직원을 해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연방보건복지부 장관은 비효율적인 관료주의를 비판하며 더 적은 자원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면서 해고 계획을 오늘 밝혔습니다.
Biden administration, H H S's budget increased by thirty-eight percent and its staffing increased by seventeen percent, but all that money has failed to improve the health of Americans. In fact, the rate of chronic disease and cancer increased dramatically.
해고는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그리고 공중보건연구기관인 엔아이에이치 등 주요 보건기관에서 진행되며 복지부는 관련 부처의 통합과 신설도 예고했습니다. 복지부는 이번 해고로 연간 십팔억 달러를 절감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캘리포니아주의 트랜스젠더 학생 보호 법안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학교가 학생의 성 정체성 변경을 부모에게 알리지 않도록 하는 법안인데 트럼프 정부는 이를 연방법 위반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이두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부터 캘리포니아주에서 전격 시행된 트랜스젠더 학생 보호 법안. 이 법안은 학교가 학생의 성 정체성 변화에 대해 부모에게 알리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가 이 법안에 대해 전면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트랜스젠더 학생 보호법이 가족의 교육 권리와 개인정보 보호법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연방법 위반으로 판명될 경우 캘리포니아주에 지원되는 연방정부의 교육자금을 차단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성 정체성 변화를 알지 못하게 될 경우 학생의 안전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 조사를 시작한 이유는 트럼프 행정부의 There are only two genders we will recognize라고 한 거기에 캘리포니아 정부가 반기를 들었기 때문이고, 조사를 들어간다는 것은 캘리포니아 학생들이 많은 physically, mentally 어, 해를 받기 때문이에요.
캘리포니아주 교육부가 아직 대응에 나서지 않았지만 매년 수십억 달러, 한국 돈 수조 원의 규모의 연방교육 지원금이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는 증폭되고 있습니다.
We're going to be returning education very simply back to the
현재 미 전역에서 여덟 개 주가 캘리포니아주의 트랜스젠더 학생 보호 법안과 유사한 법안을 추진하고 있어 앞으로 논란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두현입니다.
미국이 외국산 자동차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공식 발표하자 차량 가격 인상에 산업 침체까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대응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용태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자동차와 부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예고한 데 대해 미국 언론들은 일제히 가격 인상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What's gonna happen to car production in the United States and car production elsewhere is that costs are gonna go up. And when costs go up, that means prices are gonna go up for consumers.
월스트리트저널은 시장 조사업체를 인용해 부품에도 관세가 부과됐을 때 캐나다, 멕시코에서 조립 생산되는 차량 가격은 약 육천 달러, 우리 돈 구백만 원 가까이 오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산업 전반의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자동차 생산에 차질을 가져오고 동맹국과의 관계를 경색시킬 것이란 전문가 분석을 전했습니다. 타격이 예상되는 주요 자동차 수출국으로는 한국과 일본, 캐나다, 멕시코 등을 꼽았습니다. 유럽연합은 자동차 관세 부과를 비판하는 성명을 냈지만 협상을 통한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멕시코도 관세 우대 조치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tres de abril estaremos dando una respuesta integral de lo que va a hacer México frente a esta nueva situación.
캐나다는 어떤 선택지도 배제하지 않겠다며 보복을 시사했습니다. 다음 달 이 일로 예고된 상호 관세까지 지켜본 뒤 각 나라가 종합적인 대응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자동차 수출량의 절반을 미국으로 보내는 우리도 대책 마련이 시급한데 정부는 사월 중에 자동차 산업 비상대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현대차가 미국에 새 공장을 열었습니다. 기존 공장까지 합쳐 미국에서만 일 년에 백이십만 대의 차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동남부 조지아의 현대차 그룹이 오늘 문을 연 공장입니다. 미국 내 세 번째고 햇수로는 십육 년 만에 첫 공장인데 한국 울산 공장보다 면적이 두 배가 넘습니다. 공장 내부는 최첨단 기술로 채웠습니다. 부품과 반제품을 옮기고 무거운 차 문을 들어서 조립하고 마지막 완성된 차를 실어 나르는 것까지 로봇들이 대거 투입됐습니다. 이르면 연말에는 사람처럼 움직이는 실제 로봇까지 작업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일 년에 백이십만 대까지 미국 생산량을 늘린다는 계획인데 미국 판매량의 칠십 퍼센트까지 현지에서 조달한다는 뜻이 됩니다. 현지 주민들 만 삼천 명 이상이 새 일자리를 얻게 됐는데 정의선 회장은 현대차그룹이 미국에 뿌리를 내리는 계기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 관세 공세에도 일단 여유를 갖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조금 좋은 영향이 있다면은 저희로서는 굉장히 저희가 노력한 만큼 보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또 관세 발표 이후에 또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가 이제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 아니라 반도체, 배터리, 에너지 등 트럼프 행정부의 대미 투자 압박은 더 강해질 전망입니다.
Plants are going up all over the United States, and many of them have already been started. They're coming in with tens of billions of dollars.
자동차의 경우 이대로 가면 국내 생산이 연 구십만 대까지 줄어들 걸로 추정됩니다. 그만큼 일자리 타격이 불가피한 건데 기업의 수출 피해는 줄이면서 국내 일자리도 지킬 묘안이 절실합니다. 미국 조지아주 엘라벨에서 SBS 김범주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오늘 아침 남미 갱단인 엠에스 십삼의 주요 인물을 버지니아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삼 대 두목 중 한 명으로 알려진 이 남성은 스물네 살 엘살바도르 출신으로 상세한 신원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팸 본디 법무장관은 에프비아이 등 여러 부서가 협력해 체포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고 트럼프 대통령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대단한 일이라며 격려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의 유해가 육십 년 만에 매사추세츠주에 귀환했습니다. 주민들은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조셉 트래버스 이병의 유해가 고향으로 돌아왔다고 기뻐하며 참전용사를 추모했습니다.
Have someone come home, especially after sixty plus years, it's a feeling of relief that maybe one day we won't have to have a tomb of the unknown soldier.
트래버스 이병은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미 육군에 입대해 한국전쟁에 참전한 후 중국군의 포로가 되어 수용소에 수감되었으며 그곳에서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타운턴 보훈부는 트래버스 이병의 유해가 흉부와 치아 엑스레이를 통해 확인되었으며 유해는 대부분 온전한 상태였다고 전했습니다. 라스베가스에서 테슬라 차량들을 향해 화염병을 던지고 총격을 가한 혐의로 삼십 대 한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라스베가스 경찰은 라스베가스에 거주하는 올해 서른여섯 살의 폴 현 김을 방화와 총기 사용 그리고 화염병 소지 등 총 열다섯 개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은 전형적인 테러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십팔 일 새벽 두 시 사십오 분쯤 라스베가스 지역 테슬라 수리센터에 주차돼 있던 차량 다섯 대에 화염병을 던지고 총격을 가한 후 벽에 resist, 저항하라는 글을 붉은색 스프레이로 낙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정부 효율부를 이끌기 시작한 지난 일월 말 이후 테슬라 매장을 겨냥한 공격은 전국에서 열 건 이상 보고돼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수사에 나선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 엘에이 한인타운 한복판에서 뺑소니 사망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오전 다섯 시 오십 분쯤 유가와 카탈리나길 교차로에서 한 차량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길을 건너던 보행자를 들이받은 후 도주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는 스물두 살 남성으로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탔던 회색 세단 차량을 추적 중입니다. 네, 텍사스주에 거주하는 한 여성이 복권에 당첨됐는데 상금을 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복권을 온라인 배달 서비스를 통해 구매했는데 이게 불법이라는 주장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이 여성은 지난달 십칠 일 팔천삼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이십억 원 상당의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하지만 텍사스주 상원이 온라인 복권 주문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텍사스주 복권위원회는 배달 서비스를 통한 복권 구매가 불법이라며 해당 당첨금 지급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해당 복권 배달업체는 논란이 일자 지난달 이십육 일 텍사스에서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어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만 한 달 가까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주 선고는 이미 불가능해졌고 빨라야 다음 주 후반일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평광현 기자입니다.
헌법재판관 여덟 명이 헌재 대심 판정에 들어섭니다. 재판부는 어제 오전 보복범죄를 저질러 처벌받은 택시운전사 면허를 취소하도록 한 현행법은 합헌이라는 판결 등 일반 사건 마흔 건 선고를 진행했습니다.
택시 운수 종사자, 개인 택시 사업자, 화물 운송 종사자의 기본권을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관련 평의는 열리지 않았고 재판관들은 각자 사무실에서 사건을 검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헌재가 어제도 선고기일을 통지하지 않으면서 탄핵 심판 결론이 이번 주에 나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헌재는 통상 안전 문제 등을 고려해 업무일 기준 이, 삼 일 전 선고일을 통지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평의 시간이 줄면서 재판관들이 어느 정도 합의한 것 아니냐는 추측과 함께 반대로 재판관들 사이 이견이 좁혀지지 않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대통령 탄핵 사건을 금요일에 선고했던 전례에 비춰보면 일러도 다음 주 후반에야 선고일이 잡힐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리가 더 장기화하더라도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하는 사월 십팔일 이전에는 선고가 내려질 거란 예측도 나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건의 경우 당시 이정미 헌재소장 권한대행 임기가 만료되기 사흘 전에 선고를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 관계자는 평의는 계속 진행될 것이며 준비가 되는 대로 선고기일을 통지하겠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SBS 평광현입니다.
무죄로 나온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 검찰이 상고하면서 이제 이 사건은 대법원이 판단합니다. 어떤 절차가 남아있고 결과는 언제쯤 나올지 백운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 선거법 사건 항소심 선고에 대해 상고하면서 최종 판단은 대법원 몫이 됐습니다. 조기 대선 가능성과 맞물려 확정 판결이 언제 나올지가 관심사입니다. 공직선거법은 항소심 판결 삼 개월 이내 삼 심 선고를 하도록 규정해 유월 이십육일 전 확정 판결을 해야 하지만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검찰의 상고 이유서 접수 뒤 이 대표 측 답변서 제출 기한이 만료되고 주심 대법관이 지정되기까지도 실무적으로 한 달 이상 소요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 대표 측이 대법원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 송달을 거부하면 길게는 수개월 심리 개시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주심 대법관 배당 뒤엔 주심을 포함한 대법관 네 명으로 이뤄진 소부에서 심리하는데 대법원이 대법관 열세 명 전원이 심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면 전원 합의체로 회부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 대표의 다른 선거법 사건도 팔 개월 동안 소부에서 결론 내지 못하자 대법원이 전원 합의체에 회부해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된 바 있습니다. 법조계에선 일 심과 이 심 재판부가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법리 해석과 적용의 차이를 보인 만큼 대법원 심리가 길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선거법 사건을 제외하고도 이 대표는 네 건의 재판을 더 받고 있습니다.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위증교사 사건은 서울고법에서 항소심이 진행 중이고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개발비리 의혹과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은 서울중앙지법에서 병합심리로 일 심만 이 년 가까이 진행 중인데 사안이 복잡해 결론을 내기까진 상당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수원지법에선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 일 심이 진행 중입니다. SBS 백훈입니다.
유럽 삼 대 강국인 프랑스와 영국, 독일이 조만간 우크라이나에 군 대표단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대를 강화하고 러시아 공격을 억제할 목적입니다. 파리에서 곽상은 특파원입니다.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의제연합 정상회의를 마친 뒤 프랑스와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군 대표단 파견 계획을 밝혔습니다.
Premier message clair, c'est que nous allons continuer de soutenir à court terme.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군 대표단이 우크라이나군 강화를 위해 현지에서 군대 형태, 병사 규모, 해상 항공 능력, 장비 문제 등을 논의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À l'Ukraine, nous avons aussi acté de manière unanime,
구체적 권한은 프랑스와 영국, 양국 참모총장에게 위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la question va se poser dans le temps. Le Premier ministre britannique et moi-même donnions mandat à nos chefs d'état-major des armées pour que une équipe
스타머 영국 총리는 독일 군 지도부도 대표단에 함께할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평화협정 체결 후 러시아의 침략을 억제할 안전보장군 파견 필요성도 거듭 제안했습니다.
et son rôle en mer Noire
현재로선 유럽은 대러 제재를 해제할 생각이 없다고도 강조했습니다.
à la liberté de s'informer et de rassembler.
회의에 참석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가 종전 협상 과정에서 미국과 유럽을 분열시키려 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대러 제재 해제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거듭 제기했습니다.
А нам це потрібно, щоб Америка по відношенню до Росії була сильніша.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의지연합 정상회의엔 우크라이나를 비롯해 영국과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폴란드 등 유럽 각국 정상과 폰데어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 뤼터 나토 사무총장 등 삼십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파리에서 SBS 곽상은입니다.
올해 들어 러시아에 북한군 삼천 명이 추가 파병됐다고 한국 군 당국이 밝혔습니다. 북한은 하늘의 지휘소로 불리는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를 처음으로 공개했는데 러시아산과 닮은 모습이었습니다. 김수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만 천 명 가운데 전사 또는 부상자는 모두 사천 명으로 파악됩니다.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이 지난 일월과 지난달 북한군 삼천 명 이상을 추가 파병했다고 밝혔습니다.
교대 병력이라면 지금 러시아에 있는 그 북한군들이 복귀를 해야 이제 교대가 되는 것인데 아직 그러한 징후는 없어서
상당량의 단거리 탄도미사일과 이백이십 문에 달하는 방사포, 자주포도 러시아에 지원됐다고 군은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오월 북한이 정찰위성 발사에 실패한 이후 추가 발사를 할 징후는 아직 없다고 군은 전했습니다. 무리한 발사보단 러시아 기술 지원을 받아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려는 의도로 분석됩니다. 북한군은 동계 군사훈련 때문에 그동안 중단했던 비무장지대의 시설 보강 작업도 재개했는데 최근 송전탑에 씨씨티비를 설치한 사실이 우리 군 감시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우리 군은 며칠 전 북한 군인들이 작업을 하던 중 지뢰가 폭발해 여러 명이 숨졌다는 사실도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하늘의 지휘소라 불리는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러시아제 일류신 칠십육 수송기에 레이돔, 즉 레이더 보호 덮개를 올려붙인 형태인데 러시아 에이 오십 조기경보 통제기와 유사한 모습입니다. 김정은 총비서가 직접 탑승하기도 했습니다.
정보 수집 작전 능력을 제고해주며 적의 각이한 전투 수단들을 무력화시키는 데서 충분한 위력을.
우리 군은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굉장히 둔중하고 또 요격에도 취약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북한군 추가 파병, 조기경보기 기술 지원 등으로 드러나는 북러의 밀착 행보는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으로 정점을 찍을 전망입니다. 오는 오월 러시아 전승절 계기 김정은 러시아 방문 가능성에 러시아 외교부는 김정은의 방러를 준비 중이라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SBS 김수영.
올해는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오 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전쟁으로 가족을 잃고 홀로 남겨진 아이들의 이야기가 미국에서 영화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한인 이 세 아놀드 전 감독은 어린 시절 전쟁을 겪었던 자신의 아버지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단편 영화를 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촬영을 목표로 제작비를 모금하고 있으며 올 여름 영화 제작을 마칠 계획입니다.
Children of War is inspired by the story of my father, who was abandoned during the Korean War at age six. Uh, he was abandoned because his mother uh, went to go find my 큰아버지, who was captured by the communist North Korean army. If we can get all the funding by June, we can go forward and make it and complete it before the end of this year.
이번 단편 영화는 향후 장편 영화로 확장 제작할 계획이며 전쟁고아 출신 입양아와 한국전쟁 참전용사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높이는 데 힘쓸 예정입니다. 워싱턴 총영사관이 다음 달 십이일 버지니아 린치버그에서 순회 영사를 실시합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한인타운 노동연대 키와가 한인 이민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한글로 된 권리 안내 소책자와 카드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키와는 이민국의 추방 단속 기습으로 많은 한인 이민자들이 두려움을 겪고 있다며 모든 이민자가 헌법에 보장된 권리를 올바르게 숙지하고 침착하게 대응하기를 원해 안내 소책자와 카드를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다운타운의 퓨전 한식당이 엘에이 미슐랭 가이드에 등재돼 화제입니다. 김기용 셰프가 운영하는 레스토랑 키는 개업한 지 두 달 만에 미슐랭에 등재됐으며 국제감각과 전통의 조화가 잘 어우러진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라가디아 공항을 운행하는 무료 직항버스의 전용 차선이 생깁니다. 캐시 호쿨 뉴욕 주지사는 도심과 퀸즈 라가디아 공항을 잇는 무료 직행버스 노선에 버스 전용 차선과 버스 우선 교통 신호 시스템을 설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유월 일일부터 시행됩니다. 한미우협회 올해 이민자 영웅상에 웬디 리 그램 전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선정됐습니다. 협회는 리 그램 박사는 애국자이자 경제학자, 정부기관 리더로 국가에 봉사했으며 아시아계 미국인의 대중적인 이미지를 향상시켰다며 이민자 영웅상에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계 첫 장성으로 한인사회 위상을 높였던 마이클 시글 육군 병참감은 평생 업적상에 수상했습니다. 워싱턴 총영사관이 다음 달 십이일 버지니아 린치버그에서 순회영사를 실시합니다. 순회영사는 리버티 대학 펠로우십 홀에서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열리며 재외국민 등록과 가족관계 등록부 발급 등 업무를 처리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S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